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할 겁니다.
갑자기 연기를 왜 하세요, 여기서?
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method가 아니라 지금 상은이 같은 경우에는 좀 심각한 상태예요.
사운드를 설정합시다.
선생님 많이 속상하셨죠? 내 밥상은 이 녀석을 정말.
이상은인데요?
네, 마인크래프트 오늘은
혹시 저 있는데 김명을 했나요?
그건 전 모르죠.
혹시 제가 이 시간 재옥을 했나요?
0.11.0 베타 빌드 2입니다.
그건 어머님이 아시죠.
체크해봐.
이게 엄청나게 많이 추가됐더라고요.
아니 뭐 어쨌든 뭐 교내 봉사활동 8시간이라는 징계를 받게 됐습니다.
뭐 배도 추가되고 낚싯대도 추가되고
세상에, 교내 봉사활동이라면은
네.
오징어도 추가됐더라고요.
아, 시원하다. 보통 일이 아닐 텐데.
박쥐도 추가됐던데.
아니 보통 일은 아닙니다.
아, 내가 봉사를 받으면 반성 많이 하겠죠?
그리고 강아지 있죠? 네, 늑대.
반성을 저도 했으면 좋겠어요.
늑대 길들인 다음에 목줄을 색깔을 바꿀 수 있어요.
근데 지금 뭐 하세요?
입니다.
염료로. 네.
PPL을 지금 여기 누가 먹자고 해요?
생존기로 한번 해볼 겁니다.
많이 사랑해요.
업데이트 되면 업데이트를 하고
저기 가서 앉아 계세요 일단.
100만원짜리 체크해봐.
예, 이쪽입니다.
켜자.
아이고, 레알 연예인 맞죠, 어머니 맞죠?
제 스킨은 이겁니다.
<laughs> 저희 허블리 TV 시청자분께 인사 좀 해주세요.
저기 출연료부터 상의하시죠.
도너츠 꺼져, 빵야 빵야.
<clears throat> 0.11.0이 개인 스킨을 깰 수도 있더라고요.
이거 뭐야? 아따, 어머니 덕분에 바깥 공기 마시고 좋네.
<coughs> 아, 네, 좋더라고.
아니 효철 어머니 어떻게 나오셨나요?
요새 교무실 크네.
이쪽은
내가 있는 방보다 크네.
PC로는 1.7.2에 추가된 그건
말씀하이소.
아니 딴 게 아니라 병철이가 수업 시간에 자꾸 땡땡이를 쳐서요.
그 뭐냐 네, 그거입니다.
땡땡이고 나발이고 선생님은 책상을 와 이래 더럽게 쓰는겨.
지형입니다. 지형.
저 닦아내서 쓰이소.
네, 1.7.2에 추가된 지형인데 PC에는, 그리고 지금 PC에는 0.9.0이 추가된 거죠.
어? 이래 이래. 그렇게 잘 들어요. 잘 만들었네. 계속 말씀하이소.
가자.
아 예, 그래서 그 교내 봉사활동이라는 징계를 받게 됐습니다.
근데 눈 지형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
몇 년 했는데?
8짜리
그리고 이제 나무를 캐야겠죠?
봉사고 나발이고 보시다시피 나는 상황이 지금 이러니까 우리 선생님께서 우리 아들내미 좀 잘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아 예. 아, 예. 제자리 갖다 놓으세요.
잘 보내. 할 말 다 했는겨.
예, 뭐 개인 면담은 뭐 여기까지 하겠고요. 제가 오늘 어머니도 오라고 하신 이유는 제가 몇 번이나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아이가 땡땡이를 칩니다.
네. 참나무가 아닌데 가무비나무.
그랬을 리 없어요. 분명히 친구 꼬임에 넘어간 거예요. 우리 애가 선동했는겨.
아, 아니요, 아니요.
언니네요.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유감스럽지만 상은이가 선동한 걸로 밝혀졌습니다.
아, 오해세요. 상은이가 너무 작고 왜소하고 몸이 약해서 누굴 선동하고 그럴 애가 아니에요.
걔가 180에 90kg거든요?
혹시 급식에 성장 촉진제를 넣나요?
그런 거 안 넣습니다.
혹시 잘 때 떨어지는 꿈을 자주 꾸나요?
그건 저야 모르죠.
체크해봐.
이게 체크가 되나 이게? 다 같이 잘못한 거니까요. 똑같이 8시간 봉사활동 영웅 올리겠습니다. 동의하시죠?
정치국가에서 지금 뭐 하는겨? 가만히 듣고 보니까네 우리나라 잘못하니까 그냥 봐주고 저쪽은 성공을 했으니까 빈방 있는겨.
네, 이거랑 이거를 만들어주고.
내
아, 어머니 좀 가시면 안 되는데. 아유, 좀 그러길래 좀 뭐 아들들한테 좀 신경 좀 잘 쓰고 그러지 그러셨어요.
맞습니다. 다 제 잘못입니다. 제가 생각해서라도 정신을 차렸어야 되는 게.
여기 열쇠 없어요.
네, 그리고 이게 한국어로 바꿀 수 있어요.
아유.
그래서 좋더라고요.
어머니 지금 뭐 하세요?
이것은 커튼콜입니다.
와, 미치겠다.
네, 배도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배. 나무섬. 네, 배. 네, 배를 만들었어요.
예, 회장님.
보트.
요즘 들어 날 놀리는 사람들이 킬러를 고용했다는 소문.
뭐. 뭐. 뭐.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 난 정부에서 예. <clears throat> 아유, 목이 좀 마르네.
예.
여기 시원한 물 좀 주세요.
알겠습니다.
저리 가.
난 킬러다. 타깃이 저기 있다. 철저히 계산한 대로 먼저 녀석의 시선을 분산시킨 후 재빨리 한 바퀴 돌려 이 폭탄을 녀석의 테이블 아래 설치해 한 번에 끝낼 것이다. 뭐, 무슨 소리? 누구? 지금이다. 뭐야? 밥 좀 시키려고요. 왜 내 걸 눌러? 사주세요. 내가 널 왜 사줘?
근데 이게 조금 이상해.
야! 내가 널 밥을 왜 사줘? 웃긴 놈이네. 아니, 쟤는 내 배를 왜 누르는 거야? 기분 탓입니다.
보트에 나무삽이 들어.
아, 기분 탓이야? 예. 아, 그랬구나.
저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나도 킬러다.
물 있으면.
오늘 난 킬러 호스의 첫 번째 임무를 맡았다.
아주 멋있어요, 배가.
바로 저 녀석의 테이블 녀석이 눈치채지 못하게 폭탄을 두고 오는 것이다.
PC보다 멋있더라고요. PC는 그냥
교수님, 안녕하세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냥 배 모양만 있고.
실례지만 서비스로 과일 좀 드릴까요?
근데 이거는 젓는 그게
아, 좋지요.
맛있게 드세요.
배노, 이거 배 젓는 거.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지금.
뭐하냐? 봐봐. 여기 물 있네. 딱 맞지.
자, 요거 하나가
봐봐요. 또 신기하죠?
가운데 거부터 드세요.
어휴, 가운데 거부터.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분위기라서.
네, 이렇게
잎사귀 따드릴까요? 어이구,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잎사귀를 따면 큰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
물을
이건 뭐, 이게 뭐 갈라탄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실패다. 아니 저기 여보세요. 뭔지를 얘기해줘요. 그게 가운데 게. 아니 송비서, 저 가운데 것만 색깔부터 다르잖아, 그지?
그게 이제 이거랑 같은 현상입니다. 이제.
아 그래?
사검.
아 흰 거금 아니야?
아닙니다.
아 헷갈릴 뻔했구만. 아 그래.
나는 힐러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내 미인계로 저 녀석을 유혹한 뒤 처리하겠다. 남자들은 칭찬에 약한 법. 내 화려한 언변으로 유혹해보지. 저기 잠깐 앉아도 될까요?
근데 이게 베타빌드 이어갖고 렉이 살짝 걸려요.
아, 그러시죠.
아까부터 쭉 지켜봤는데 정말 잘생기셨어요.
그리고 PC는 이걸 이렇게 다 하면 부셔지잖아요?
평소 여자들한테 인기가 많으시죠?
근데 이쪽은 안 부셔져요.
아, 못하겠다.
야,
신기하죠?
실패다.
야,
그래도 한 달 동안 괴롭혔네.
야, 이건 진짜인 것 같은데. 야, 송비서, 저 여자 나보고 왜 웃는 거야?
저 모르겠습니다.
너는 왜 웃어?
원래 웃는 상입니다.
진짜? 아유 귀여워. 그래. 아유.
우리는 삼형제 힐러 최고의 호흡을 자랑하지.
빨로 바다
세계 최강의 맹독을 지닌 이 독거미를 녀석 근처에 풀어 한 방에 끝낸다. 좋아, 가자. 오, 야. 오. 어디 갈 거네?
아우, 니가 꺼내.
이것 좀 꺼내주세요. 이것 좀 꺼내주세요. 실패다.
송비서, 우리 몸에 가장 중요한 걸 잊고 있다는 생각 안 드나?
회장님 평소 아니 그렇지 않아도 김 회장님께서 골프채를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어? 오이고, 김 회장 뭘 또 이런 귀한 걸 갖다가. <laughs> 이번엔 철저히 계산한 대로 재빨리 한 바퀴 굴러 녀석의 발목을 노려
<coughs> 그리고 베타빌드 3에는 독거미도 나온다네요.
간다. 야! 이 김 회장이 그냥 뭘 갖다 줘. 나봐, 나봐, 너 나봐, 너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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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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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이렇게 움직이기 아주 어렵네.
넌 나한테 왜 그래?
베타빌드 이렇게 때릴 수 있어요.
저 이거 죽였어.
시우는 이렇게 때릴 수 있나?
그죠?
잠깐만, 이거 일단 꺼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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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불은 끄지 마세요.
아, 하지 마봐요. 하지 마봐요. 이게 지금 케이크에 어울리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이게 뭐예요?
오래오래 사세요.
아니요. 여기다 불 붙이면 30초밖에 못 살 것 같아요. 이게 뭐냐고요, 이게.
실패다.
아니, 실패. 아, 잠깐, 잠깐, 잠깐.
이렇게 이게 죽었다고 뜨네요.
그래서 말인데
손이 이상한 게?
시간 되시면 저랑 술 한
메타빌드 이어서 오류가 조금 살짝 났나봐요. 그럼 뿅
실패다.
럭키 끝났습니다.
내 거 주고 가요.